안녕하세요. 밀리터리 이슈를 전달하는 밀리이슈입니다. 2020년 우리나라 국방 전력 증강을 위해 여러 무기 도입과 개발 사업이 추진되었습니다. 그중 무기체계를 비롯하여 각종 무장까지 순수 국내 기술로 건조되는 최초의 국산 구축함 사업인 KDDX 사업은 한번쯤 들어보셨을 겁니다. 작년 사업 공고를 내어 입찰을 진행하였는데 각 부분별 사업자가 속속 선정되고 있다는 소식입니다. 오늘은 KDDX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의 두뇌와 눈이 될 전투체계와 다기능 레이더 사업 개발자 사업자가 선정되었다는 소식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한화시스템 5,400억 원대 한국형 차기 구축함 계약 체결이라는 제목의 기사입니다. 방산업체 한화시스템이 국방과학연구소와 약 5,400억 원 규모의 한국형 차기 구축함 KDDX 전투체계 다기능 레이더 개발 사업 계약을 최종 체결했다고 24일 밝혔다. 이에 따라 한화시스템은 2029년까지 KDDX 핵심 장비인 전투체계와 다기능 레이더를 개발해 향후 총 6대 KDDX에 이를 탑재한다. KDDX는 선체부터 전투체계, 다기능 레이더 등 핵심 무기체계를 비롯해 각종 무장까지 모두 순수 국내 기술로 건조되는 최초의 국산 구축함이다. 이는 6,000톤급 미니 이지스함이라 불리며 총 사업 규모는 7조 8천억 원에 이른다. KDDX에 탑재될 전투체계는 대공전, 대함전, 전자전, 대지전 등 동시다발적인 전투 상황에서 함정의 지휘와 무장통제 역할을 수행할 수 있는 최첨단 IT 기술이 사용된다. 또한 함정의 스텔스 능력을 향상시키는 신개념 무기체계 통합 마스트에는 장거리 대공 표적과 탄도탄 탐지 추적용 S밴드 레이더, 단거리 대공 표적과 해면 표적 탐지 추적용 X밴드 레이더 두 개가 동시에 작동하는 dual band 다기능 레이더가 장착된다. 이와 함께 통합 마스트에는 dual band 다기능 위상 배열 레이더뿐만 아니라 적외선 탐지 추적 장비 IRST, 피아 식별기 IEFF 등 탐지 센서와 VHF, UHF 등 통신기 안테나가 설치된다. 이를 통해 함정이 탐지될 확률을 의미하는 피탐률 감소는 물론 센서 통신 안테나 간 간섭 문제가 크게 개선돼 전투함의 생존력과 전투 능력이 극대화될 전망이다. 한화시스템은 함정 전투 체계 개발 능력과 성능 개량과 후속 군소 지원 인프라까지 보유하고 있는 국내 유일한 기업이다. 한화시스템은 또 40년 가까이 대한민국 해군의 함정, 잠수함 등 80여 척의 전투체계를 공급해왔으며 2019년 필리핀에 300억 규모의 함정 전투체계를 수출하기도 했다.
최근에는 한국형 전투기 KF-X aesa레이더 시제기를 성공적으로 출고시키며 전투체계와 레이더 부분 모두 독보적 경쟁력을 입증했다. 한화시스템은 이번 KDDX 대규모 수주 외에 약 1,800억 규모의 방공지휘 통제경보체계 ADC-2A 2차 양산 계약, 1,500억 규모의 천마 외주 정비 계약, 1,300억 규모의 한국형 합동전술 데이터 링크 체계 ITDLS 완성형 체계 개발 사업 수주 등 대규모 주요 방산 사업을 연이어 수주해 국내 정상급 방산전자 업체의 위상을 공고히 하고 있다. 여기까지가 기사 내용입니다. 대한민국의 산업 기반이 발전하면서 그동안 접근이 어려웠던 레이더, 전투체계 등의 분야에서 본격적인 발전을 보이고 있습니다. 한화시스템은 KF-X의 aesa레이더 시제기를 성공적으로 개발하여 출고시킨 이력이 있으며 전투체계 분야에서도 두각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번 KDDX에서 핵심이 되는 것은 최신 함정에 도입되고 있는 통합 마스트일 것입니다. 기존 군함의 기계식 레이더는 함선에 돌출되어 있어 적 레이더의 피탐률을 높이는 요소이며 안테나가 돌아가는 범위만 탐지가 가능하기에 탐지 공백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통합 마스트에는 이 기계식 레이더를 사면 고정식 레이더를 도입하여 마스트에 장착해 피탐률을 줄이고 탐지 공백이 없도록 개선됩니다. 게다가 이 마스트 안에 적외선 탐지 추적 장치, IRST, 피아식별기, IFF 등 탐지 센서, 통신기 안테나가 전부 평면형으로 장착됩니다. 모든 탐지 및 센서, 통신 장비를 한 공간에 통합시키기에 장비들 간의 간섭을 어떻게 잘 조절해서 운용하느냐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 같은 기술이 쉽지 않기 때문에 최신 함정 중 통합 마스트를 적용한 함선은 미국과 일부 선진국의 함정에 도입되었습니다. 최신 함정 트렌드에 맞춰서 기술을 도입하는 데 있어 우려되는 점은 초도함의 경우 각종 결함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일본함의 운명일지 모르겠지만 앞서 FFX 배치2 사업, 손원 1급 잠수함 등에서도 각종 결함과 이슈들이 있었습니다. 이번 KDDX의 경우 모두 우리 기술로 무장까지 도입하기에 초도함의 어느 정도의 결함을 감안해야 할 것입니다. 중요한 것은 결함이 발생하더라도 그 문제를 얼마나 잘 해결하고 이번 함에서 개선하여 운영하는지입니다. 군사대국인 미국에서도 초도함에서 많은 결함과 문제 역시 발생하고 있으며 그 문제를 어떻게 개선하고 해결하는지가 핵심이 될 것입니다. 이제 사업이 본격적으로 시작하는 KDDX 한국형 차세대 구축함 사업은 문제없이 계획대로 진행된다면 군사적 팽창을 하고 있는 중국, 일본 등 주변국 위협에 충분히 대항이 가능할 것입니다. 다음에 새로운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다음 컨텐츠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이상 밀리터리 이슈를 전달하는 밀리슈입니다.